그 책에 관해서 주제 공연을 클래식으로 라이브로 들을 수 있는 오늘 이제 날이면 날마다 오지 않는 그런 장날입니다. 네, 그래서 문화적 장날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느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이 아기아기하고 소년, 소녀 같은 주인공 친구들이 어떻게 독자와 함께 나이가 들어가고 어떤 어려움에 맞서고 어떻게 성장해 나가는지를 좀 지켜보는 것도 묘미였던 작품이었어요. 같은 판타지 소설이긴 하지만 트와일라잇은 조금 장르적인 측면에서 로맨스 소설에 가까워요. 그 구조 자체가 소설, 소설에서 그대로 재현됨으로써 더 매력 있게 다가오는 소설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칠곡에서 초중고 다 나오고 음악대학 졸업해서 지금 칠곡에서 활동 중인 첼로 연주하는 이지원입니다.